절망이 기교를 낳고 기교 때문에 절망한다. 아, 천재가 되고 싶었으나 박제 같은 인생만 산 게 아닌가. 아, 참 부끄럽고 부끄러울 뿐 얼마나 더 먼 길을 가야 하나. 내가 나로 사는 게 외롭지 않을까. 얼마나 더 먼 길을 가야 나는 내 꿈에 다다를까. 나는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. 얼마나 더 먼 길을 가야 나는 내 꿈에 다다를까. 내가 나로 사는 게 몹시도 외로워 외롭고 외롭구나. 돌아보니 개어보니 아무도 절망이 기교를 낳고 기교 때문에 절망한다. 천재가 아닌 박제 같은 인생만 산 게 아닌가. 얼마나 더 먼 길을 가야 나는 내 꿈에 다다를까. 나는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. 얼마나 더 먼 길을 가야 나는 내 꿈에 다다를까.
내가 나로 사는 게 몹시도 외로워 외롭고 외롭구나. 돌아보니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. 그건 마치 발가벗겨진 기분, 날 쫓으며 내 수치심을 즐겨 친구라 부르던 이들 악수하던 그 손으로 날 던져 차가운 얼음 물속으로 온몸을 지르는 통증, 상처난 구멍으로 병이 스며들어 시들어 버린 내 영혼 내 몸 얼어붙었지. 그 어둠 속에 몸을 숨겼어. 병든 내가 나도 싫어서 그런 내게 다가온 당신, 날 웃게 한 당신의 말 기억나. 난 기억나. 차라리 크게 소리쳐 넌
뮤지컬 와일드 그레이에서 와일드 역을 맡은 에녹입니다.
고민하지 말고 모두 나와 함께.
덥다. 아, 나 얼굴 안 빨개졌나? 네, 안녕하세요. 당신 목소리는 파리 전체가 들어야 돼요.
새 극장 굳어버린 당신 기다려야 하는지. 막한 광야를 달리는 인생아, 너는 무엇을 찾으러 왔나? 눈물로 된 이 세상이 나 죽으면 그만일까? 행복 찾는 인생아, 찾는 것은 서름일 뿐. 광막한 광야를 달리는 인생아, 너는 무엇을 찾으러 왔나? 이래도 한 세상.
저희 배우님들, 그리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, 다시 그러니까 저희 가득 극장에 다 같이 앉아서 공연을 볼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원하면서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이제 제가 인사를 드려야 될 차례인데요. 전 좀 낯간지러운 얘기를 좀 할게요. 오늘 제가 오랜만에 낮에 좀 시간이 돼서, 좀 여유로운 시간이 돼서 가만히 이렇게 쉬다가 당연하게 와일드 그레이를 또 생각하게 됐어요. 그러면서 참 보내기 싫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음악도, 이 대본도, 여기 함께한 동료 배우들도, 스태프들도, 이 무대도, 이 모든 것들 보내기가 너무 아쉽다, 싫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한참 바쁘게 지낼 때는 못 느꼈던 것 같습니다. 다행히도 마지막 공연하기 전에 그러한 감정을 알게 돼서 참 감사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함께해 주셔서 고마워. <laughs> 네, 뒤에 계신 분들 함께해 주셔서 고마워요.
저희 와이드그레이 왠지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. 곧 다시 돌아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, 여기 계신 분들, 우리 배우들 또 다른 데 가서 열심히 공연할 텐데 많이 찾아봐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, 저도 <laughs> 꼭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고, 많이 열심히 보시면서 또 통장도 두둑해지셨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. 이 자리를 마쳐야 될 것 같네요. 저희 다 같이 큰 인사하고 이 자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 할게요. 하나 둘 셋. 감사합니다.
모두가 말해 넌 미쳤어. 그래 우리 미쳤어. 당신과 나 기다린 듯 하나가 됐어. 상상해볼까 다시 태어난 우리 새로운 인생. 저 멀리 벗어나 날아볼까 새 인생.
마이클 역의 에녹입니다.
별 하나 푸른 빛 하얗게 식어가고 부서져 남은 것이 없을 때 가슴 속 한켠에 수줍게 보인 꽃이 하나 그댈 위해 별은 꽃이 된다.
열이 나는 것도 아닌데 당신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. 일이 이렇게 되었는데도 당신을 그리워하는 걸 보면 난 정말 미련이 많은 사람인가 봐. 당신을 지켜주려고 여기까지 온 거였는데 사실은 당신이 날 지켜주고 있었어. 당신을 사랑해.
오늘 편지에 거짓은 없소.
한참을 서 있어서 그곳에 별이 있었거든.